산신기도는 예로부터 큰 산의 수호신인 산신님께 정성을 드리는 기도로 가장 전통적인 신앙입니다. 증심사 산신각은 광주의 진산, 무등산의 산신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산신기도는 기도의 성취와 응답이 빠르므로 사업이나 상업의 번창, 학업 성취, 병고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데 특히 영험이 있는 기도입니다. 증심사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팔일부터 산신기도를 시작하며 산신각 인등에 동참하신 분들을 축원해드립니다. 부디 수의 동참하시어 원하는 바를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오월 사일 어린이날을 앞두고 동구 남초등학교의 주지 중현스님이 두 손 가득 선물을 들고 방문했습니다.
여기 먼저 오자.
스물 명의 아동들에게 각각 맛있는 과자 선물 꾸러미를 전달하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혼자 먹지 말고 동생이랑 언니 오빠랑
어린이날 선물을 전달받은 아이들은 과자를 다른 친구들에게 빼앗길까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이 행복한 사회가 진정 행복한 세상이겠지요라며 내년에는 더 많은 아이들에게 행복을 전해주자는 스님의 말씀에 내년 어린이날을 또 기약해봅니다. 맛있는 피자와 함께 청소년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중현스님의 행복한 피자 가게가 오월 십삼일 진행했습니다. 이번 피자 가게에는 동신여중 청소년들이 초청되어 증심사 스님들과 증심사 봉사팀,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제작한 진모영 감독, 조선대 당나귀 봉사 동아리 친구들이 함께 참여해 주었습니다. 동신여중 친구들은 맛있는 피자도 먹고 진모영 감독님과 기념사진 촬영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시아문화전당에서 열린 어린이날 행사에 참여한 아동들에게 직접 만든 피자 열여덟 판을 전달했습니다. 봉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월 십칠일 마흔 명이 동참한 가운데 부여 무량사, 백제문화단지, 청량 장곡사를 다녀왔습니다. 무량사를 들어가기 전에 보이는 사천왕문을 액자 삼아 경내를 바라보니 한 장의 멋진 풍경 사진을 보는 듯 했습니다. 길을 따라 들어가 보니 석등과 석탑, 주불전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무량사의 중심 불전인 극락전은 우리나라에서 흔치 않은 이 층 불전으로 처마의 곡선과 비례의 미가 아주 뛰어난 건물이었습니다. 법당 안에는 소조불로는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아미타여래 삼존좌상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여기 이제 주전이 크게 있죠.
주지스님은 무량사에는 주련을 보면 어떤 법당인지 바로 알 수 있다며 법당 기둥에 있는 주련을 해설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량사는 김시습이 마지막을 달리한 곳으로 김시습의 초상이 남겨져 있기도 했습니다. 백제문화단지는 사비궁과 능사를 다니면서 일본에 가지 않아도 백제시대의 건물들이 어떠했을지 상상해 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청량 장곡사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대웅전이 두 개가 있는 사찰이었습니다. 아쉽게도 하대웅전에 모셔진 금동약사여래좌상은 전시로 인해 불교중앙박물관으로 이운해서 볼 수 없었습니다. 대신 상대웅전에 철조여래좌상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상대웅전은 여러 시대에 걸쳐 보수를 해서 각 시대의 특징이 잘 드러나 있는 법당이었습니다. 오래된 법당 안에는 철로 만든 철조비로자나 불좌상, 철조약사여래좌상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그 부처님을 위한 집을.
개금이 되어 있어 철불의 느낌은 나지 않았습니다. 특이한 것은 대좌는 석조 석등으로 만들어져 있고 광배는 나무로 만들어져 눈에 단연 돋보였습니다. 주지스님은 우리의 일상은 현대화되고 실용적으로 사고하기 때문에 고 건축물과 불상들을 보면서 문화유산의 지식보다 고 건축물과 불상을 만든 옛 조상들의 생각을 배우고 따라가야 한다며 지식의 영역을 확장하는 선에서 그치지 말아야 한다고 답사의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오월 구일 광주경찰청 청사 일 층 현관에 마련된 봉축탑에 불을 밝히는 점등식을 봉행했습니다. 이번 점등식에는 광주불교연합회 스님들과 광주경찰청장을 비롯한 주요 간부, 불자회 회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광주경찰청 봉축탑 점등식에서 증심사 합창단은 부처님 오신 날 음성공양으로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점등식이 끝난 후에는 증심사 자양회가 정성스레 준비한 찻자리에 광주 불교연합회 스님들과 광주경찰청장을 비롯한 경찰청 직원들이 참석해 다과를 즐겼습니다. 준비해주신 증심사 합창단과 증심사 자양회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월 십육일 취백루에서 종무원, 재무단, 후원봉사팀, 합창단, 자양회 등 이십여 명이 모여 봉축준비 확대회의를 진행했습니다.
할 예정입니다.
봉축준비 일정 공유, 불교 문화 체험 프로그램 운영, 봉축 법요식, 봉축 당일 업무 분장 등을 공유했습니다.
합의쪽에서.
오월 이십일 아시아문화전당 민주광장에서 사 년 만에 빛고을 관등회가 열렸습니다. 광주 전남 불교계가 동참하는 축제인 만큼 증심사 신도님들도 빛고을 관등회에 동참했습니다. 어울림 한마당에서는 증심사 합창단이 오랫동안 연습한 율동 솜씨를 뽐냈습니다. 법요식이 끝난 후에는 연등을 들고 다 함께 연등행렬을 하며 시내를 돌았습니다. 연등행렬을 구경하는 광주 시민들에게 인사하며 부처님 오신 날을 미리 알렸습니다. 대동 한마당에서는 흥겨운 노래와 함께 춤추며 즐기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동참해주신 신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오월 이십일일 대웅전 앞마당에 트러스를 설치했습니다. 그동안 부처님 오신 날에는 무대는 그늘막을, 마당에는 천막을 설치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코로나 격리 완전 해제 후 첫 부처님 오신 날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트러스를 설치하고 마당 전체에 천막을 설치했습니다. 이로써 신도님들과 방문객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부처님 오신 날을 즐길 수 있고 마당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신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월 이십이일 초사흘 법회가 끝난 후 대중스님, 종무소 직원, 신도님들이 모여 마당 등 달기 울력을 했습니다.
여러 명이 손을 보태 연등을 달고 꼬리표를 다니 밋밋했던 트러스가 금세 화사해졌습니다.
등을 오색으로 이렇게 달아놓으니까 너무 화려하고 또 천막도 햇빛 안 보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웅장하게 보이고 너무 예뻐요. 아름답고.
예전에는 마당에 가림막이 없어가지고 초파일 되면은 덥고 그래서 봉사하는 사람들, 절에 오시는 보살님들도 힘드셨는데요. 트러스를 설치하니까 햇볕도 차단되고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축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맞이해서 이렇게 새롭게 트랙스를 설치해서 너무 멋있고 화려하니까 부처님 오신 날 많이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작년에 초파를 더운 데서 행사를 했는데 이렇게 그늘진 데서 한다고 하니까 참 마음이 기쁩니다. <laughs>
화사한 오색 연등 아래서 펼쳐질 부처님 오신 날 봉축 행사가 기대됩니다. 오월 이십삼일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대중스님들과 신도님들이 법당 청소를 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보살님들이 모여 전각 주변을 깨끗하게 물 청소를 하며 송화가루를 치웠습니다. 외부 전각인 원통전에 올리는 촛대단도 하나하나 열심히 닦아주었습니다. 점심 공양 후에는 본격적인 법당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대웅전 삼존불은 개금한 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변만 청소했습니다. 탱화에 쌓인 먼지를 털고 법당 상단을 덮는 무거운 유리도 내려서 모처럼 안에 깨끗하게 닦았습니다. 오백전 현판과 전각에 보이는 거미줄을 제거하고 부처님과 오백나한님 위에 쌓인 먼지도 정성스레 털어냈습니다. 비로전, 지장전 법당 바닥, 인등, 부처님 주변을 열심히 청소했습니다. 그동안 쌓인 먼지를 털고 바닥을 깨끗이 닦으니 깨끗해진 법당만큼 마음도 환해집니다. 오월 이십사일 후원 봉사팀들이 모여 부처님 오신 날 점심 공양에 나눠줄 그릇들을 설거지했습니다. 오후에는 부처님 오신 날 절을 찾아올 방문객들에게 맛있는 김치를 제공하기 위해 봉사팀은 여러 번 간을 보며 깨소금과 간장으로 김치 양념 간을 맞췄습니다. 맛있게 완성된 양념으로 열무를 비벼 맛있는 열무김치와 무채를 만들었습니다. 울력이 끝난 후에는 주지스님과 후원 봉사팀이 맛있는 피자를 먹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힘든 울력에도 늘 웃음을 잃지 않고 봉사하신 후원 봉사팀에게 감사드립니다.
오월 이십오일 대자행 보살님, 지혜성 보살님을 필두로 법당 보살님, 후원 봉사팀과 함께 꽃꽂이 장엄을 했습니다. 기도를 드리러 온 신도님들도 손을 보태어 꽃꽂이에 필요한 재료들을 법당으로 옮겨 꽃을 다듬어 주었습니다. 밖에서는 헌화꽃을 다듬고 정성스레 호일로 감싸는 작업도 했습니다. 대웅전 법당 꽃꽂이가 끝나고 관욕단 장엄과 각 전각에 올릴 꽃도 정성스레 만들었습니다. 오전 열한 시에 시작한 꽃꽂이는 다섯 시가 되어서야 마무리되었습니다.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꽃장엄을 해놓으니 법당이 화사해 보입니다. 봉사해주신 대자행, 지혜성 보살님, 그리고 마음과 손을 보태주신 봉사팀과 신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오월 이십육일 아침 일찍부터 후원봉사팀이 모여 야채를 손질했습니다.
아, 매웠다 이제.
장작불을 지펴 큰 가마솥에 끓인 물에 약 이천 명이 먹을 재료를 데쳤습니다.
아니, 가만, 가마솥에 녹아버렸다고. 다 녹아버렸다고.
열로 인해서 다 녹아버렸네요.
열심히 일한 탓에 고무신이 타는지도 몰랐습니다. 다른 봉사자들은 뜰채를 이용해 데친 재료들을 시원한 물에 여러 번 샤워를 시켰습니다. 미역은 먹기 좋게 자르고 손으로 물기를 꼭 짰습니다. 버섯은 큰 솥에 맛있게 양념해서 열기가 식을 때까지 쟁반에 펼쳐놓으며 저마다 손을 보탰습니다. 봉축 당일에 가마솥 밥을 짓기 위해 최대한 물을 아껴서 쌀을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오후 두 시에는 대중스님과 자양회에서 육법공양 리허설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법당에서는 부처님 전에 올릴 과일 쌓기 울력을 했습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오월 이십칠일 부처님 오신 날 증심사 주지스님을 비롯한 사부대중, 신도회 고문단, 이병훈 국회의원, 임택 동구청장 등 삼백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봉축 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누가 더 똑똑하고 누가 더 착한지.
주지 중현스님은 탄생계 안에 불교의 정수가 있다며 불통인 세상에 내가 옳다는 생각을 내려놓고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자며 자비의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가는 곳에 공양배식처 두 곳이 있습니다.
법요식 후에는 증심사에 놀러온 방문객들에게 점심 공양을 나눠주었습니다. 코로나 종식 이후 사 년 만에 점심 공양에 방문객 모두 맛있게 비빔밥을 먹었습니다. 열두 시에는 봉축특별 공연을 진행해 방문객들이 즐겁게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오후 두 시부터는 컵 등 지화연꽃 만들기 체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체험 행사는 전남대, 조선대 불교학생회 친구들이 도움을 주었습니다. 저녁에는 백칠십오 회 무등산풍경소리 음악회를 진행했습니다. 증심사 합창단, 원불교 원음 합창단, 소리꾼 김산옥 씨가 출연해 부처님 오신 날 밤을 즐겁게 물들였습니다. 봉사자들과 신도님들은 흥겨운 노랫소리에 고단했던 몸과 마음을 훌훌 털어버리며 음악회를 즐겼습니다. 음악회가 끝난 후 탑돌이를 위해 손에 손에 연등을 들고 석가모니불 정근을 하며 도량을 돌았습니다. 이날 이천여 명이 증심사를 방문해 부처님이 태어나신 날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동안 봉축 준비로 고생하신 봉사자, 신도님, 직원, 대중스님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년 부처님 오신 날에도 증심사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신기도는 예로부터 큰 산의 수호신인 산신님께 정성을 드리는 기도로 가장 전통적인 신앙입니다. 증심사 산신각은 광주의 진산, 무등산의 산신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산신기도는 기도의 성취와 응답이 빠르므로 사업이나 상업의 번창, 학업 성취, 병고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데 특히 영험이 있는 기도입니다. 증심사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팔일부터 산신기도를 시작하며 산신각 인등에 동참하신 분들을 축원해드립니다. 부디 수의 동참하시어 원하는 바를 성취하시기 바랍니다.